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을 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이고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한 번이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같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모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드립니다. 우리가 모든 마음과 영혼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계명임을 이 시간 또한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024년을 맞이하면서 새해 첫 달, 하나님 오랜 세월 동안도 우리와 동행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고, 또한 특별히 지난 한 해 베풀어 주신 놀라운 축복과 약속의 언약의 말씀으로 인해서 주님께 또한 경배를 드립니다. 올 한 해도 작년과 동일하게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에게 올 한 해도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들이 닥쳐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럴 때 더욱 오직 마음을 강하게 먹고 큰 용기를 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주님의 음성을 우리도 기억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며 주님이 주신 율법을 다 지키며 묵상하며 그 모든 것들을 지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평탄함과 형통함의 성공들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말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임을 믿고 나아가는 알기연 모든 지체들의 2024년이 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구성원들이 이 복음의 길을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고 기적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게 되길 소원합니다. 또한 믿음으로 성전을 건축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알기연 모든 공동체가 되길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예배를 드리는 모든 지체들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주님의 성령이 함께 하셔서 우리 노재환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까지도 변화시키는 성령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길 소원합니다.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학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시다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집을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그것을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느니라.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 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17기 동계원들하우스 특별 찬양한 후에 노재환 목사님께서 믿음의 성전을 건축하자는 제목으로 말씀 정리해 주시겠습니다.
1절 4절, 3, 1장 4장 1절 4절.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 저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학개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 믿음의 성전을 건축하자. 우리 성경에 나오는 성전은 솔로몬 시대 솔로몬 성전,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오늘 읽은 학개할 때 스룹바벨 성전, 그 다음에 예수님 계실 때 한참 짓고 있었던 헤롯 성전, 그 이제 그 세 가지의 성전이 있고, 그 다음에 환상에 보는 에스겔에 보면 한참 나옵니다. 뭐 여러 장 넘겨도 뭐 에스겔의 성전은 이제 환상의 성전인데, 우리가 이 말라기로 끝이 나고 신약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한 400년의 이 침묵기를 맞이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지막 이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막 그냥 이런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열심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고하는데 그거 그대로 듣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내려가서 내가 하나님이 인카네이션 하셔서 예수님의 인간의 모습을 입으시고 직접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구원하겠다는 그러한 신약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오늘 이 성전이라는 것은 우리가 구약시대에서 신약으로 넘어올 때 여러 가지 구약시대의 성전은 신약시대의 교회입니다. 교회. 그는 구약시대의 성전은 눈으로 보이는 이런 여러 가지 유형의 성전이었지만 우리 신약시대의 교회는 에클레시아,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인 거예요. 그냥 이거는 예배당입니다. 예배당. 그런 걸 잘 좀. 그 다음에 구약시대의 할례는 뭘로 우리가 바뀌었습니까? 세례로 바뀌었죠. 구약시대의 할례는 세례로 바뀌었고, 또 안식일은 안식 후 첫날 주일로 우리가 봐요. 일월 화수목금 할 때 주일부터 시작하는 안식일로 바뀌고, 그 다음에 구약시대의 그 많은 제사는 이제 예배로 이렇게 변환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학개 선지자의 이 스룹바벨 성전의 재건을 보면서 오늘 우리 이 시대에 사는 우리가 어떻게 이 교회를, 우리 마음의 성전을 개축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아주 솔로몬 때 얼마나 이스라엘이 잘 나갔습니까? 그냥 주위의 모든 솔로몬 칭송이 대단하고 지혜를 얻기로 잘 나가던 나라가 이방인들이 들어오고 나라가 분리해서 남북으로 갈라져서 먼저 북이스라엘은 시리아 앗수르, 그러니까 앗수르한테 먼저 멸망을 당합니다. 앗수르는 얼마나 잔악하고 폭동적이냐면은 그 와가지고 그냥 여자들을 겁탈하고 그냥 북이스라엘에 와가지고 아주 초토화시킵니다. 그때 당한 그 여성들의 후손이 사마리아인입니다. 사마리아인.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너는 벌써 이방족하고 혈통이 맺으니까 상족을 안 해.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이 이제 또 그렇게 된 거죠. 그랬던 유다인은 어떻게 됐습니까? 유대는 곧 멀지 않아서 이 앗수르 다음에 있는 이 바벨론에 의해 가지고 그냥 또 무참하게 무너집니다. 그때 이 예루살렘 성전도 같이 다 해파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 바벨론 사람들은 전략이 좀 악하기는 좀 덜한데 뭘 아주 가져간대. 아주 똑똑한 사람들도 데려가고 물건도 좋은 거 있으면 싹 가지고, 우리 옛날에 뭐 프랑스 와서 우리 이조시대 때 그 이런 규장각에 있는 문서 가져가듯이 그냥 가져가고 그릇도 가져가고 사람도 데려가고, 그래서 이 바벨론 그 강가에다가 거기다가 포로를 갖다 놨는데, 이 또 이 바벨론도 오래 가지 못하고 이번에는 페르시아한테 먹힙니다. 페르시아한테 먹히는데 페르시아는 아주 장사에 능한 사람들이, 야, 뭐 그렇게 데려와서 힘들게 그렇게 해. 우리는 그냥 너희들이 세금만 잘 내면은 다 좋아. 얘네들 다 자기 종교도 믿으라 그래. 그래가지고 페르시아가 계속, 왜냐면 워낙 페르시아는 나라가 커지니까 그 일일이 통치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저쪽에 이집트까지 나가고 뭐 인도까지 나가니까 얼마나 많은 걸 통치해야 되겠어요. 그거 다 가져올 수도 없어요. 다 자기 있는 대로 하라 그래. 그리고 얘네들도 돌려보내. 그래서 오늘 이 이제 포로 귀환 70년이 되고 나서 바빌론으로 잡혀갔던 포로들이 페르시아의 바사왕이 이제 돌려보내면서 이제 돌아와가지고 성전을 갔다가 오늘 보면은 옛날에 무너졌던 성전을 개축하려니까 참 한심하게 자기. 그래가지고 이 많은 선지자들이 그 성전을 건축하려고 학기가 해봤자 힘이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날짜는 한 15년 지났는데 다시 이제 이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통치자를 통해서 이제 그 옛날에 쓰던 교회를 건축해라. 그래가지고 교회 건축을 15년이나 지난 다음에 시작해가지고 한 4년 만에 이 학개 선지자가 있을 때 이 교회가 이제 개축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나라가 우리 한국 교회가 많이 지금 훼파됐습니다. 그 부흥의 불길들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 각 교회들마다 지금 제가 무슨 통계를 보니까 교회가 경매가 나와 있는 데가 40몇 군데라 그러던가요? 제가 인천에 거기는 뭐 천주교이긴 하지만 천주교회 문을 완전히 닫아가지고 거기를 그냥 <laughs> 카페를 만들어버렸더라고요. 아주 바글바글바글 멸망됐어요. 이제 우리가 마음을 달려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모시는 마음의 성전을 건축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굳건히 모이는 성전 건축을 다시 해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세 가지의 아주 우리 집도 지면은 기초가 단단하게 돼 있어야 되고 기둥도 있어야 되고 지붕도 있어야 되고 벽도 있어야 되듯이 우리 교회도 우리 신약교회에서도 아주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을 합니다. 첫째는 케리그마, 말씀 선포. 옛날에는 이 성경책을 보기도 어렵죠. 그럼 지금 성경책만큼 가게 여러분들이 목사님의 설교도 중요하고 뭐 유튜브도 중요하고 많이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케리그마, 말씀 선포의 케리그마를 여러분들이 마음의 성전에서 늘 해서 오늘 그 이병 목사님 아침마다 성경 읽고 찬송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꼭 신앙생활에 밥 먹듯이 여러분들 꼭 성경 읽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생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말씀 선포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교회가 디아코니아, 봉사활동의 디아코니아가 있어요. 그 다음에 봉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코이노니아의 삶을 통해서 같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것이 교회죠. 여기 케리그마만 막 그냥 강조하다 보면 그건 신학교처럼 되어버리는 거고, 또 이 디아콘만 계속 봉사만 하다 보면은 무슨 사회 봉사 단체가 되는 거고, 코이노니아만 하다 보면은 무슨 노래하는 선교사들, 이런 것들이 잘 협력해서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 세 가지 케리그마, 디아코니아, 코이노니아를 받쳐주는 기본과 같은 아주 기초가 중요합니다. 저는 그 기초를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국가. 오늘 여기 보면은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이렇게 하지만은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는 나라라는 이 파운데이션의 기초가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 교회는 없습니다. 나라가 없는데 교회가 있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의 굳건한 나라가 받칠 때만이 우리 교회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베트남 자주 가보시잖아요. 큰 교회가 하나 있긴 했는데 교회 찾기 어려워요. 공산제도가 되니까 나라가 저렇게 공산화 돼 보니까 정치적으로 돼 보니까 교회가 설 수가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왜 목사들이 나서서 정치에 그렇게 나서냐 이런 그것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라가 없어지면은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북에서 왜 예배를 못 드립니까? 우리 기독교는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태동을 일으킨 아주 근본적인 사상이 이 성경책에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때 있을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이사야 33장 22절, 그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그는 우리의 율법을 만드신 이시며 여호와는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시라. 삼권 분립, 국회, 법원, 행정부의 삼권 분립 정신이 벌써 2700, 800년 전에 이사야의 원래 그 삼권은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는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재판장이시요. 재판할 때 그 재판 판사님들이 나올 때 쭉 일어서지 않습니까? 판사를 보고 일어서는 건 아닙니다. 우리 예배 드릴 때, 찬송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릴 때 일어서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가진 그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우리의 율법을 만드신 이시요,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심을, 하나님의 그 권위를 각 분야에 일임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판사가 들어올 때 나는 일어선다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판사가 판결을 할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위와 권능을 가지고 판결해야 됩니다. 국회의원이 법을 만들 때에도 하나님이 주신 정말로 그 권위를 가지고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대통령이 나라를 다스릴 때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위로 가지고 나라를 통치해야 된다. 이와 같이 우리 기독교의 이 자유민주주의 깊숙한 곳에 삼심제도라든지 삼권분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증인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미국 장로교의 헌법을 토대 위에 미국 헌법이 만들어지고 우리나라 헌법은 미국 헌법에 많은 영향을 받아서 우리나라 제헌국회가 됐습니다. 저는 학생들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너무 초등학생들 지금 전교조나 좌파에 물들어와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잘못 얘기하면은 학부형을 통해서 항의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 저는 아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학생들한테 제헌국회 때 원래 우리나라 국회의원은 300명 뽑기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100명을 놔두고 200명만 뽑기로 했습니다. 200명만 뽑기로 했는데 국회의원 제헌국회 날 중앙청 한쪽 구석에서 제헌국회를 할 때, 그때는 국회가 없었으니까 중앙청 한쪽을 국회에서 제헌국회를 할 때에 198명만 제헌국회했습니다. 학생들한테 이렇게 묻습니다. 2명은 어디 갔노? 그동안에 돌아가셨나? 오다가 지각했나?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들? 왜 2명이 없었습니까? 제주도에서 그 당시는 전라남도 제주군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국회의원을 거기서 배당을 했는데 선거 사무소를 습격해가지고 선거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국회를 뽑지를 못했습니다. 나중에 1949년도인가 나중에 국회를 다시 선거했습니다. 선거판을 못하게 하는 그런 무리들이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평가가 있겠지만 그거를 잡아내려 그러보니까 그런 불순 세력들을 하다 보니까 많은 민간인들의 희생이 따르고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따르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 제주도를 평정시키기 위해서 여수의 군인들을 모았습니다. 저는 우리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이라는 건 참 그런 표현에 반대합니다. 여수 순천 주둔군 반란 사건입니다. 여수 순천에 14연대인가를 모여가지고 그 연대를 통해가지고 제주도에 가서 그걸 정복을 시키려니까 그 안에 군인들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여수 순천 군인들이 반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전투가 일어나니까 얼마나 많은 희생자들이 일어납니까? 그때 우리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의 아들도 그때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이와 같이 나라가 정상적으로, 우리 자유민주주의가 정상적으로 정착되지 않으면 우리의 손자들, 우리의 증손들은 어떤 시대에 살든가 심히 걱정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성전을 건축하는 이 학개의 이 기도처럼 우리도 무너져가는 우리 마음의 성전, 우리 교회를 다시 일으켜서 당당하게, 교회 요새는 얼마나 우리 교회 교인들이 저자세로 찬송가 들고 다니기도 부끄러워합니다. 얼마나 이 나라 우리 건국에 지대한 공로를 우리 교인들이 했습니까? 33인 전 그 33인의 그 중에 15명이 크리스찬입니다. 한글 지금 맞춤법 표기에 많은 것들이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지금 보수해 준 그런 그 한글 맞춤법이 통용화 돼가지고 한글 성경을 통해서 한글화가 얼마나 많이 발전이 됐습니까? 이제 우리가 이러한 우리나라를 건국하는데 오늘날까지의 경제 발전을 이룩하는데 이렇게 지대한 영향을 미친 우리 교회가 또 그 힘을 앞에 쓰러져가는 정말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다시 일으키고 우리 150년 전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와서 희생당하고 순교한, 여러분들 혹시 합정역에 한번 그 근처를 가면 합정역 바로 옆에 외국인 선교사 묘역이 있습니다. 저는 가끔 갑니다. 한 비석 앞에서 하루 종일 그 사람의 이 선교 전적을 생각하고 책을 읽어도 모자라지만은 참으로 미안스럽게도 그냥 뒷짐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지나가는 그런 저를 저는 많이 자책했습니다. 그와 같은 우리 선교사들이 정말로 아무 코리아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인도 갈라 그러다가 중국 갈라 그러다가 일본 갈라 그러다가 한국 조선에 필요하다 그래서 조선에 온 사람들이 얼마나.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장성한 분량까지 세워주실 텐데, 우리가 더욱더 이 나라 이민족이 이제 저들로부터 받은 복음의 빚진 자로서 저들에게 복음을 갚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더욱더 우리가 마음의 성전을 개축해서 예수님 중심의 마음을 성전을 개축해서 든든히 나갈 때 하나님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는 우리 ROTC 기독장교연합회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분주한 토요일에 이곳까지 달려와서 의논하며 예배하며 훈련하며 주의 말씀을 상고하며 예배하였습니다. 주님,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특별히 이 시간에도 자유가 없어서 동토에서 지하에서 울며 기도하는 북녘 동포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